쳐다보면서 해야지. 선생님을 쳐다보면서, 옆에 있는 선생님들 쳐다보면서. 자, 우리 친구들 오늘따라 약간, 약간 피곤해 보이는데? 그냥 전사님 기분 탓인가? <laughs> 약간 졸려 보이는데? 우리 졸린 사람 있어요 오늘?
졸린 사람? 안 졸려? 졸려?
졸린 사람?
졸린 사람.
자, 말씀 열심히 듣고 우리 전사님이 준비한 퀴즈 대회가 있어요. 자, 눈이 번쩍 뜨이지? 눈이 번쩍 뜨이지? 퀴즈 대회 때 부관님 달란트 주시는 거 맞죠? 선물이에요, 선물. 네, 좋습니다. 자, 자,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말씀 잘 듣고, 말씀 잘 듣고 기억해서 말씀 퀴즈 잘 맞춰봅시다. 저번 주에 우리가 저번 주에 우리가 선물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선물. 기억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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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안 나요? 저번 주에 다 그 시골, 시골 가가지고 아마 모를 거야. 그래서 전사님이 준비했어요. 저번 주에 무슨 얘기를 했는지. 선물! 맞아요! 민서야, 안 들었는데도 기억. 그래, 여러분들 전도사님이 집에 가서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라 그랬어요. 엄마 아빠, 저는 선물이에요? 라고 물어보라 그랬는데 물어본 사람? 물어봤어? 오, 물어봤어? 하율이, 윤슬이 물어봤어? 그랬더니 엄마 아빠 뭐랬어? 선물이래! 그 맞아요. 여러분들은 부모님이 낳아준 선물이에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우리 옆에 친구들을 보면서 함께 축복합시다. 너는 하나님의 선물이야. 자, 이번에는 선생님들을 보면서 선생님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이석관 좀 피곤해 보이는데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자, 계속할게요. 우리 여러분들이 선물 그 자체인데 우리가 받은 선물이 있어. 우리가 받은 선물이 있어. 우리가 받은 선물 뭐냐? 바로 예수님! 맞아요. 정답이에요. 예수님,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이 선물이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선물이다.
그러고 우리가 받은 선물이 또 하나 있어. 그게 바로 교회, 교회, 교회. 저번 주에 교회는 뭐 하는데요? 맞춰볼 사람. 와, 대박, 대박, 대박. 맞아요. 교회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모인 걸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와, 저번 주 설교 다 들은 거야, 이제. 자, 이번 주, 이번 주에 전도사님이 준비한 내용. 저 파란색 글씨 보이죠? 파란색 글씨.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왕성, 말씀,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자, 너무 어려운 단어들이에요. 어우, 시온이 알아? 대단한데? 너 그 요한이도 알아? 어, 역시 목사님. 자, 여러분, 이 말씀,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진다. 말씀은 도대체 누구의 말씀일까요? 어, 하나님의 말씀 정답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자, 근데 하나님의 말씀하고 우리가 지금 일월 달에 계속 이분의 말씀을 얘기하고 있었어요. 땡땡님의 말씀. 땡땡님, 땡땡님. 맞춰보라고 퀴즈를 낸 거예요, 지금. 땡땡님. 하나님 말고, 그렇지, 성령님 맞아. 성령님 맞아. 예, 예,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이 말씀이 왕성하여진다. 자, 그러면 전도사님이 왕성해진다. 이거를 너무 어려운 말이라서 쉽게 설명해 줄게요. 자, 아기 상어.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자, 다시 한번 아기 상어. 아, 너 소리가 작은데? 아기 상어. 귀여운. 그래, 너는 귀여워. 그래. <laughs> 어. 자, 여기 아기 상어가 있어요. 이 상어가 나중에 크면 어떻게 돼? 어른 상어가 돼요. 맞아. 와, 어른 상어가 돼요. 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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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집중력이 흐려지기 시작했어요. 자, 여기 저 사람이 왕성하게 됐어요. 누구, 누굴까요? 전도사님이에요. 맞아요. 전도사님이 여러분 나이 때만 할 때 저렇게 여름에 더워가지고 빨개 벗고 사진 찍었어요.
이거 전도사님이에요. 근데 전도사님이 이렇게 됐어. 어른이 됐어. 마치 아기 상어가 어른 상어가 된 것처럼 저 조그만 아기가 전도사님처럼 어른이 됐죠. 자, 말씀이 왕성하여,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말씀이 쑥쑥 자란다. 그렇지, 정답이에요, 요한이. 자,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말씀이 쑥쑥 자란다. 아, 대단해요. 우리 어린사무엘 친구들처럼 쑥쑥 자라고 있는 거예요. 말씀이 쑥쑥 자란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 많아진다. 자, 우리 옆에 선생님들을 한번 쳐다보세요. 이 선생님들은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일까요? 아닐까요? 자, 고민하기 시작했어. <laughs> 맞, 맞다고 해야 돼, 얘들아. 맞다고 해야 돼. 맞아요, 맞아. 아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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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절대 제가 강요한 거 아닙니다. 우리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 많아진 거예요. 자, 여기가 뭘까요? 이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 많은 곳이 바로 교회. 아우, 글씨도 잘했고, 아우, 대단해. 오늘 말씀 퀴즈 아주 기대할게요, 전사님이. 이 말씀대로 사는 사람, 그러면 우리 어린사무엘 친구들도 말씀대로 살아야 될까요? 살아야 될까요? 맞아요. 살아야 돼요. 이 말씀대로 살기, 오늘 전사님이 미션을 하나 줄게요. 집에 가서 엄마 아빠한테 어떠한 상황에서든 감사하다고 말하기. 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어? 반찬이 시금치와 당근만 나와도 감사하다고 말할 수 있어? 자, 고, 고민이 들지 마. 시금치랑 당근만 있는데. 어, 시금치 좋아하는 애가 있어. 어우, 대단. 자, 두 번째, 친구들과 서로 칭찬하기. 이거는 지금도 할 수 있어. 그죠? 친구들과 서로 칭찬하기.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 각 반 친구들을 보면서 우리 칭찬해 줍시다. 칭찬해 줍시다. 너무 칭찬에 좋은 말들이 많아. 너는 참 귀엽구나. 너는 참 예쁘구나. 너는 참 집중을 잘하는구나. 너는 참 말이 많구나. 희원이도, 희원이도 옆에 있는 서희 칭찬해줘 한번.
어우, 다, 어, 칭찬할 때 다들 분위기가 좋아져요. 역시 우리 착한 어린사무엘 친구들. 자, 여러분, 오늘 엄마 아빠한테 가서 감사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다음 주에 전도사님 또 물어볼 거예요. 감사하다고 했는지 안 했는지. 알겠죠? 네. 자, 우리 이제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기도 무릎, 기도 무릎, 기도 무릎, 기도손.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친구들과 선생님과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드린 예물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주시는 아버지, 나아갑니다. 언제나 늘 곁에서 나의 기도 들어주시는 아버지, 내 아버지, 나아갑니다. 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어린아이들이 주님을 위해 드린 이 예물을 받아주시고 우리 어린아이들의 삶 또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가정의 모든 평안과 선생님들의 가정에 평안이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도무릎, 기도무릎, 기도손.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